자, 여기서 보니까 자연수 n에 대해서 구간 n부터 n 플러스 1 사이에서 fx의 평균 변화율은 n 플러스 1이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fx가 여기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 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죠. 자, 그러면 n부터 n 플러스 1이니까 여기가 n, fn, 여기가 n 플러스 1, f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으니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겠네요. 그럼 기울기니까 그러면 기울기는 n 플러스 1 빼기 n 분의 fn 플러스 1 빼기 fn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평균 변화율인데 이게 얼마래요? n 플러스 1이래요. 이렇게. 자, 그러면 지울 거 지우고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fn 플러스 1에서 fn을 뺀 게 n 플러스 1이래. 근데 fx의 구간 1부터 100까지에서 평균 변화율을 구하래요. 그럼 그것도 구하면 되지. 여기 fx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00이에요. 그럼 요거 사이에 뭘 구하는 거야? 기울기.
기울기.
자, 그러면 기울기는 자, x 증가량 100 빼기 1 분의 y 증가량 f100 빼기 f1. 요거 이해되니? 왜냐면 여기가 1, f1이고 여기가 100, f100이니까요. 그래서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기울기가 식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평균 변화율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해돼?
이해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거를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예요, 요거를.
몰라요.
자, 그치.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냥은 모르지. 근데 요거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요거 갖다가 우리가 보면 f의 n 플러스 1 빼기 fn이 n 플러스 1이거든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f100을 구하려면 이걸 따라서 올라가면 돼요.
정답.
f2 빼기 f1이, 자, f2 빼기 f1이 2예요.
100? 99분의 100? 네.
f3 빼기 f2가 3이죠.
4.
f4 빼기 f3이 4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쭉 가게 되면 f100 빼기 f99가 100이에요.
100이에요.
요거 이해됩니까?
이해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걸 다 더해 봅시다. 더해보면 좌변은 F2도 있고 마이너스 F2도 있으니까 지워집니다. F3도 있고 마이너스 F3도 있으니까 지워집니다. F4랑 마이너스 여기까지 지워지겠죠.
5,050.
그러면 좌변에 남는 건 이 친구랑 이 친구만 살아남았으니까 F100 빼기 F1이 되고요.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
5049요. 아닌가?
5000, 아, 맞네, 맞네, 맞네. 그죠?
예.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5049 이렇게 된다. 근데 F1이 1이라고 했나? 그런 얘기는 없었네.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 5049니까요. 자, 그러면 5049인 이유는 지금 1부터 100까지 쭉 더한 다음에 빼기 1 한 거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대입만 하면 됩니다. 요거 대신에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99분의 5049. 9로 나눠볼까? 11. 9, 9, 5, 45. 그럼 54. 9, 6에 54. 9, 1은 9. 그럼 11로 한 번 더 나누면 5 하면 55. 그러면은 11 남으니까 1.
예?
이렇게.
51.
네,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51이다. 할 수 있겠습니까?
51.
음.
아니요.
<laughs>